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일리비전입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지난 이십 일 목요일 암호화폐에 대한 단속을 제안했는데요. 이 조치가 채택될 경우 가상화폐 부문에 큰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러시아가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채굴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러시아 당국은 암호화폐가 불법 활동에 사용될 수 있다는 두려움에 수년간 비판해왔으며 규제를 요구해왔습니다. 러시아는 이천이십 년에 암호화폐의 법적 지위를 부여했지만 지불에 대한 사용은 승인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은행은 이십 일 암호화폐 결제 금지, 암호화폐 채굴 금지, 가상화폐 거래에 관한 법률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중앙은행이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의 사용은 러시아 시민의 복지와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을 야기한다고 말했는데요. 암호화폐의 급속한 성장은 거품의 형성으로 이어지는 투기적 수요에 의해 주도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보고서는 암호화폐가 시장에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장함에 따라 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금융 피라미드 계획과 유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시민의 연간 거래량은 오십억 달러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앞서 블룸버그는 러시아의 국내 보안기관인 에프에스비가 중앙은행 총재인 엘비라 나비울리나에게 금지를 요구한 로비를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십일 일 비트코인 가격은 사천칠백만 원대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 금융 전문가들은 제도권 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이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분석했는데요. 실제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의 움직임과 거의 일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인 아이엠에프의 분석가들도 비트코인 시세가 급락하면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고 증시 침체로 이어진다며 가상자산과 미국 증시는 동반 하락했고 연준이 긴축 정책을 계획한 상황에서 위험자산의 매도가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당분간 비트코인의 침체를 예상하는 분위기가 우세한데요. 금리 인상과 채권 매각 등 미국의 긴축 정책으로 미국 주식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이 당분간 회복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